오늘 주신 하나님 말씀 함께 보겠습니다. 구약성경 전도서 4장 13절에서 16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전도서 4장 13절에서 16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전도서 4장 13절에서 16절까지의 말씀을 우리 같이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가난하여도 지혜로운 젊은이가 늙고 둔하여 경고를 더 받을 줄 모르는 왕보다 나으니 그는 자기의 나라에서 가난하게 태어났을지라도 감옥에서 나와 왕이 되었음이니라. 내가 본즉 해 아래에서 다니는 인생들이 왕의 다음 자리에 있다가 왕을 대신하여 일어난 젊은이와 함께 있고 그의 치리를 받는 모든 백성들이 무수하였을지라도 후에 오는 자들은 그를 기뻐하지 아니하리니 이것도 헛되어 바람을 잡는 것이로다. 아멘. 오늘 전도서 4장 13절에서 16절 말씀 가지고 누가 참된 왕인가 라는 제목의 하나님 말씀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옆에 있는 분들과 인사할까요? 이번 한 주도 수고 많으셨습니다. 우리 앞서 집사님 기도해 주신 것처럼 우리 교회의 모든 예배 또 기도회가 정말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모든 분들의 평안한 안식처, 말씀이 주는 기쁨과 우리 성도님들이 주는 사랑으로 힘을 얻는 모든 예배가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여러분께 무거운 질문 하나 할게요. 여러분은 효자이십니까? 효녀이십니까? 내가 남자냐 여자냐라는 질문이 아니라 여러분이 과연 효도하는 자녀인가? 부모님께서 이미 소천하신 분들이라면 과거형으로 물어보시면 되겠죠. 물론 다들 그렇게 최선을 다해서 효자, 효녀로 살아오셨을 것이고, 우리가 부모님께 최선을 다했다 한들 어찌 스스로를 또 효자, 효녀라고 일컬을 수 있겠습니까? 효자의 많은 기준들이 있죠. 근데 그 중에 보면 이게 육아 13경에 보면 그 중에 효경이라는 책이 있어요. 효경이라는 책은 공자나 공자 아마 제자가 지었을 것으로 예상되는 책인데 각설하고 이 책은 효도 전문 책이에요. 효도에 관한 내용만 잔뜩 기록한 책입니다. 여기에 보면 여러분이 아주 잘 알고 있는 말씀이 바로 여기에 쓰여져 있어요. 뭐라고 쓰여져 있냐면 신체발부, 수지부모, 불감회상, 효지시야.
이 말, 우리 몸, 우리 부모님께 받은 것이니 감히 손상시키지 않는 것이 효도의 시작이다. 신체 발부 수지부모라는 말 아시죠? 이 말이 바로 여기에서 나온 겁니다. 이 효경에서는 이 신체 발부 수지 부모, 이것이 바로 효지시야, 즉 효도의 시작이라고 말했어요. 그리고 효도의 끝이 뭐라고 말했냐면, 왜 우리나라 사람들이 여기에 목매냐? 효도의 끝을 입신행도 양명어우세 이연부모 효지종야. 이 말은 뭐냐면 앞에 입신행도 앞에 입신이 있고 그다음 양명 있죠. 우리 이거 줄여갖고 입신양명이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왜 우리나라 사람들이 그토록 예전에 단발령 할 때 머리 자르면 안 된다, 그리고 부모님이 주신 몸 아껴야 된다, 그리고 정말 출세해야 된다, 이런 거 하는 이유가 그동안 열심히 읽었던 이 책 때문이에요. 입신양명. 어떻게든 잘 돼야 몸을 세워 도를 향하여 후세의 이름을 날리는 게 효도의 끝. 효도의 시작은 내 몸 잘 지키는 거고 효도의 끝은 이름 날리는 것. 그래서 이 시대가 이거에 최선을 다하며 살아왔던 거고 지금도 그런 영향력 안에 있어요. 특히 이 동아시아 지역에 있는 나라들은 이 입신양명에 되게 큰 비중을 두며 살아갑니다. 효의 시작과 끝이라고 말할 만큼 특히 한국 문화권에선 이걸 출세라고 하죠. 출세. 어릴 때 저마다 그런 꿈을 가져보셨을 겁니다. 내가 나중에 정말 출세해야겠다. 내가 정말 잘 돼야겠다. 출세란 사회적으로 높은 지위에 오르거나 유명하게 되는 걸 출세라고 하죠. 그러다 보니 모든 것들이 세상이 출세를 중심으로 자꾸 재편성되게 됐어요. 교육을 받는 것도 사실은 출세하기 위해서 교육받는 거 아니거든요. 보다 더 사람답게 살기 위해서 교육받는 건데 언제부턴가 이 교육의 수준도 출세를 위한 그냥 기본 어떤 도움이 되는 것이었어요. 취미를 갖더라도 기왕이면 출세에 도움이 될 만한 취미를 갖기 시작했고, 선행을 하더라도 출세에 도움이 될 만한 선행을 하며 점수를 쌓아가는 시대를 우리는 살아가고 있어요. 전도서는 끊임없이 이런 출세를 비롯한 해 아래서의 인간의 목적 없는 수고를 아주 경계하고 있어요. 모든 것을 가졌다고 해도 하나님이 하나님의 입김으로 훅 한번 불면 다 날아가 버린다는 것을 이 전도서의 기자 솔로몬은 너무나 뼛속 깊이 느꼈어요. 역사상 유례없는 많은 땅을 가졌고 많은 재산을 가졌고 사람들이 다 지혜롭다 하며 그가 왕이 된 스토리조차 정말 대단하다고 말할 정도로 솔로몬에겐 부족함이 없었어요.
소위 솔로몬은 왕의 적통이 아니었음에도 불구하고 진짜 출세한 왕 중에 하나였거든요. 그러나 솔로몬은 인생에서 하나님께서 훅 부시는 입김의 무게를 뼈저리게 느꼈죠. 아, 내가 만들어내는 지혜보다 이 하나님의 일하심, 그리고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 그분을 즐거워하는 것이 인생의 가장 중요한 가치구나. 이것이 출세, 소위 입신양명이라고 말하는 것보다 훨씬 더 중요한 거구나라는 것을 인생의 노년의 때에 깨닫게 됩니다. 내가 최고라고 생각했던 가치들이 해 아래 헛수고에 불과하다는 사실을 알고 다시 한번 자신의 사랑하는 백성들에게 하나님 말씀을 남긴 것이 전도서의 말씀이죠. 사실 예전에 솔로몬은 처음에 그런 마음을 먹기는 했어요. 열왕기상 3장 9절에 보면 이렇게 쓰여져 있거든요. 누가 주의 이 많은 백성을 재판할 수 있사오리까? 듣는 마음을 종에게 주사 주의 백성을 재판하여 선악을 분별하게 하옵소서. 솔로몬이 하나님께 기도했던 건, 하나님, 제 지혜를 더 크게 해주십시오, 이게 아니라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그 말씀을 듣는 마음만 저에게 있다면 제 지혜도 필요 없고 경험도 필요 없고 나의 연수 다 필요 없습니다. 하나님, 날마다 부어주시는 하나님 말씀을 순종하는 마음으로 듣는 저에게 겸손한 마음만 있다면 제 머릿속 지식도 다 필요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그날 주시는 그 말씀으로 저는 너무나 족하기 때문입니다 라고 고백을 했어요. 오늘 본문에서도 말하는 사라지지 않는 영원한 가치란 무엇인가? 오늘 본문의 새 왕 이야기를 통해서 함께 나눠보고자 합니다. 오늘 본문을 나름 제목을 붙인다면 전도서의 새 왕 이야기라고 하고 싶어요. 오늘 본문은 전도서를 읽으면서도 좀 이렇게 그냥 스킵해서 지나가는 본문 중에 하나예요. 많이 설교되지 않는 아주 본문 중에 대표적인 <laughs> 본문입니다. 그런데 13절에 보면 전도서의 새 왕 이야기를 이렇게 시작하고 있어요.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가난하여도 지혜로운 젊은이가 늙고 둔하여 경고를 더 받을 줄 모르는 왕보다 나으니. 먼저 첫 번째 왕이 등장을 합니다. 그는 지금 현재의 왕인데요. 늙고 둔하여 경고를 받을 줄 모르는 왕이라고 성경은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현재 있는 왕에 대해서 묘사를 하는데 먼저 첫 번째 묘사, 그 왕은 지금 현재 나이가 들었다라고 말합니다. 근데 이 나이가 들었다는 게 지금처럼 80, 90대이신 분을 얘기하는 게 아니라 이 단어는 한 50대 이상 정도에 되는 나이를 뜻하는 단어라고 하더라고요.
고대 근동시대에서 나이가 들었다는 것은 물론 물리적인 생산성은 떨어질 수 있지만 오늘 본문에서 말하는 지혜를 기준으로 한다면 나이 든 사람들은 그 당시에도 대부분 다 현자로 존중을 받았어요. 지금이나 그때나 어르신들이 가지는 지혜가 젊은 사람들보다 낫다라고 생각하는 기본적인 사회 통념이 당시에도 있었습니다. 당시에 사람들이 생각하는 지혜의 가치 중 나이가 들면 비교적 더 지혜롭다는 명제가 그 시대에도 여전히 있었어요. 우리 세상 속에서 실제로 나이 드신 분들을 통해서 배우는 삶의 지혜가 정말 많아요. 어른들 말 틀린 것 하나 없다라는 말을 저는 어른들이 만들어낸 말인 줄 알았는데 그렇지 않은 것 같아요. 실제로 지나면서 제 삶에서 그것들이 하나하나 증명되어져 가고 있더라고요. 옛 어른들의 말이라 함은 많은 경험이 축적된 일종의 빅데이터 같은 거거든요. 그런데 오늘 본문은 늙고 둔하여 경고를 받을 줄 모르는 왕이라고 묘사를 하고 있어요. 나이가 들었다. 그러면 현명해야 되는데 올드 그리고 and를 쓰는 게 아니라 old but, 나이가 들었다. 그러나 라고 말합니다. old but foolish라고 말해요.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오늘 본문을 통해서 말하고자 하는 바는 지혜라는 것은 나이 듦에 있지 않다라는 거예요. 전도서에서 많은 사람들이 인생의 헛됨을 말할 때 사람들은 자신의 인생의 나이 들어감에 따라 모든 지혜를 깨달을 수 있다라고 그 시대 사람들이 대부분 생각했어요. 근데 솔로몬이 나이가 들면서 하나님께서 주시는 마음은 나이가 든다고 저절로 지혜로워지지 않는다는 놀라운 지혜를 깨닫게 하셨어요. 아, 나이가 든다고 저절로 하나님의 뜻을 알아가는 것은 하나도 없구나. 만약 오늘 말씀대로 한다면 너희들은 인간 스스로의 능력을 과신하고 시간, 경험, 나이의 지혜가 있다고 말하지만 하나님은 결코 그렇지 않다라고 말씀하신다는 거예요. 만약에 여러분 나이가 들어감에 따라 하나님이 주시는 놀라운 지혜들을 이전보다 더 깨달았다면 단순히 시간적인 나이가 들어서 여러분 알게 된 게 아닙니다. 하나님이 그 시간 나이가 들어감에 따라 그냥 하나님이 선물을 주셨기 때문이에요. 그냥 나이가 든다고 모두 다 하나님 은혜 가운데 성숙해지는 것이 아니라는 말씀입니다. 전도서는 나이가 들면 내가 하나님 앞에 더 성숙해질 거라는 불완전한 낙관론을 경계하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 내가 지금 40인데 한 50 정도가 되면 하나님 앞에 분명 더 지혜로울 것에 대해서 기대합니다. 제가 딱 그랬어요.
아, 10년 후면 내가 지금보다 더 성숙해지겠지. 20년 후면 내가 목회적인 부분에서 경륜을 발휘해서 더 잘하겠지. 그런데 하나님의 지혜를 부단히 구하지 않으면 이것이야말로 불완전한 낙관이라는 거예요. 전도서는 그것을 매우 경계하고 있어요. 하나님께서 만약에 우리가 나이가 들었는데 무언가를 더 알게 됐다면 그것은 나이가 들어서가 아니라 그냥 하나님이 주신 은혜라는 거예요. 만약에 나이 들매 거꾸로 한번 생각해 볼까요? 나이가 들어감에 따라 하나님을 아는 지식이 저절로 나이처럼 그냥 쌓여간다면 이 땅의 모든 어르신들은 예수를 그리스도로 믿었겠죠. 그런데 그렇지 않아요. 때로는 더 욕심이 생기기도 합니다. 때로는 더 완고해지는 분들도 봅니다. 때로는 더 강팍해지고 시야가 좁아지는 어른들도 안타깝지만 보게 돼요. 그냥 막연히 시간 속에서 내가 하나님을 아는 지혜가 더 많아지는 것이 아니다. 특히 오늘 본문은 나이 듦에 지혜가 있다고 생각하여 다른 사람의 경고나 권면을 받을 줄 모르는 모습에 대해서 한글 성경으로 둔하다라고 말해요. 둔하다. 근데 영어 성경에는 old but foolish라고 말해요. 원문은 더 정확히 말합니다. 뭐 어리석다 이렇게 둔하다라고 말하지 않고요. 히브리어는 그냥 바보라고 말합니다. 성경에 있는 그 한글 성경에서 되게 아주 좀 부드럽게 번역을 한 거예요. 나이가 들었다고 저절로 지혜로울 거라고 생각하는 사람 바보라고 성경은 말하고 있습니다. 어떤 경고와 권면을 들으려 하지 않고 완고해지는 솔로몬은 자신의 모습을 보며 아, 내가 바로 하나님 앞에 바보구나 라는 것을 알았어요. 솔로몬은 그 바보가 자신의 모습이었고 다른 이들도 이런 바보가 되지를 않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이 늙고 둔하여 경고를 받을 줄 모르는 왕이 되지 않기를 바랬던 거예요. 그런데 오늘 본문은 바로 이 사람보다 어떤 사람이 더 낫다라고 아까 말했죠. 가난하여도 지혜로운 젊은이가 늙고 둔하여 경고를 더 받을 줄 모르는 왕보다 더 낫다. 두 번째 왕이 등장합니다. 가난하여도 지혜로운 젊은 왕에 대해서 말합니다. 성경은 말합니다. 나이가 들었음에도 불구하고 나이 듦의 지혜는 없고 나이 듦의 완고함만 가득한 왕의 자리를 누가 꿰찼다고 말하죠? 가난하여도 지혜로운 젊은 왕이 차지하는 게 낫다라고 성경이 말해요. 당시 젊은 사람은 미숙한 사람으로, 아까 나이 드신 분들이 더 지혜롭다라고 말하는 것처럼 젊은 사람은 항상 미숙하고 실수가 많다라는 기본적인 전제가 그 시대 가운데 있었어요. 그리고 대다수의 사람들은 분명히 그랬을 거예요. 경험도 많이 부족하고 또 지혜도 분명히 부족했을 것입니다.
그러나 그런 사회적 통념 때문에 젊은 사람이 더 지혜로운 답변을 주었음에도 불구하고 젊다는 이유로 의견이 묵살되는 일들도 많이 있었죠. 가난함도 마찬가지였습니다. 그 사람이 너무나 귀하고 멋진 삶을 살고 대단한 의견을 제시해도 가난함 자체가 그 사람이 말하는 탁월함을 가려버리는 암막 커튼과 같았던 것이 바로 이 가난함이었어요. 그러나 성경은 가난함과 젊음, 미숙함이 그를 가릴지라도 그 안에 지혜가 있다면 이전에 늙고 둔한 어리석은 왕, 다른 사람의 말을 듣지 않으려고 하는 그 왕보다 이 왕이 더 낫다라고 말합니다. 이 말씀을 듣다 보면요, 나이가 드신 분들이 괜히 기분이 나빠집니다. 아, 젊은 사람들이 낫다는 거구나. 내 자리를 내어줘야 된다는 거구나. 그런데 이 본문은 전혀 그런 뜻이 아니에요. 이 본문은 어떻게 보면 함정 아닌 함정이 있습니다. 이 말씀은 가난하고 젊은 왕에게 나이 든 사람들이 자리를 내주란 얘기가 결코 아니에요. 전도서 전체의 맥락을 봐야겠죠. 본문은 세 왕의 이야기라고 말했습니다. 첫 번째 왕, 나이가 들었지만 다른 사람들의 말을 듣지 않고 어리석은 왕. 그 왕의 자리를 두 번째 왕인 가난하고 젊지만 지혜로운 왕이 차지했다라고 말해요. 이 전도서의 말씀은 많은 신학자들의 연구를 보면 당시 실제 역사의 사례를 빗대어서 말한 말씀이라고도 해요. 14절 말씀에 보면 이런 왕이 있었던 것 같아요. 그는 자기의 나라에서 가난하게 태어났을지라도 감옥에서 나와 왕이 되었음이니라. 어떤 학자들은 이것을 요셉이라고도 말하고 어리석은 그 왕을 바로, 애굽의 바로라고도 말합니다. 그리고 이 전도서 우리가 읽은 이 말씀이 출애굽부터 해서 모든 열왕기 시대의 모든 시간을 압축한 말씀이라고도 해요. 생각해 보세요. 정말 드라마 같잖아요. 나이가 들었지만 어리석은 왕이 있었는데 통치력을 상실한 왕을 대신해서 감옥에 있었던, 가난하지만 지혜로운데 백이 없어서 아무것도 하지 못하고 있던 사람이 감옥에서 나서 왕이 되었다. 너무나 감동적이고 아마 대단한 인기를 이 사람이 끌었을 거예요. 많은 사람들이 이제 진짜 왕이 나타났다면서 쌍수를 들어 이제 우리나라 무조건 부흥한다, 아마 난리가 났을 겁니다. 그러나 이런 자리라도 어떻게 된다라고 15절은 말합니까? 15절과 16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내가 본즉 해 아래에서 다니는 인생들이 왕의 다음 자리에 있다가 왕을 대신하여 일어난 젊은이와 함께 있고 그의 치리를 받는 모든 백성들이 무수하였을지라도 후에 오는 자들은 그를 기뻐하지 아니하리니 이것도 헛되어 바람을 잡는 것이로다.
본문이 말하고자 하는 바는 여기에 있습니다. 세 번째 왕은 어떤 왕입니까? 이전에 있었던 늙고 둔한 왕, 그리고 다음에 일어난 가난하지만 지혜롭고 젊은 왕, 그리고 이제 세 번째는 그 두 사람에 이어서 다음 자리에 있다가 대신할 또 다른 왕을 말하고 있어요. 여러분은 이 왕을 비교하는 말씀 속에서 어떤 마음을 느끼십니까? 오늘 본문은 나이 드신 분들의 지혜를 비하하는 것도 아니고 젊은 사람들의 가치를 올려치는 것도 아닙니다. 핵심은 성경에서 말하는 지혜, 인생의 모든 것은 나이나 경험이나 힘이나 권력에 있지 않으며 그 모든 것들, 우리가 최고라고 하는 모든 것들은 결국 연기처럼 사라지는 것들이다. 그러니까 연기처럼 사라지는 그러한 가치들, 이러면 지혜가 있다라고 말하는 진리에 너희의 많은 것을 매지 마라. 그 모든 것은 헛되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어느 한 매체에서 시대별 인기 가수를 뽑았어요. 여러분 한번 머릿속으로 맞춰보세요. 60년대 최고의 인기 가수가 누구였겠습니까? 물론 주관적이겠지만 이 매체에서 뽑은 60년대 최고의 인기 가수 누구겠어요? 여러분 다 젊으셔서 모르시죠? 네, 60년대에는 이미자 씨를 뽑았고요. 70년대에는 나훈아 씨를 뽑았습니다. 80년대는 조용필 씨를 뽑았고요. 90년대에는 서태지. 네, 이제 좀 기억이 납니다. 2000년대는 빅뱅, 2010년대는 아이유, 2020년대는 BTS. 네, 어떤 분은 임영웅이라고도 하겠죠. 그래서 2020년대에는 BTS. 예, 여러분, 나 생각과 달라도 상관없습니다. 여러분의 말이 옳습니다. 예, 근데 이 매체에서는 그렇게 말하고 있어요. 그런데 이 인기가 영원할 것 같잖아요. 그런데 때로는 그 사람이 노래를 못하거나 구설수에 휘말려서 그 인기가 사라지기도 하지만 그냥 시간의 흐름에 따라 저절로 그 인기 최고의 왕자의 자리는 내려오게 되어 있습니다. 그냥 이게 사회의 흐름이에요. 영원한 것은 없어요. 전도서가 말하는 것이 바로 이런 거예요. 이 세상은 하나님이 창조하신 유한한 곳인데 사람들은 유한한 세상 속에서 영원할 거라고 생각하는 것들에 목을 메고 있다는 거예요. 돈도 영원할 거야. 인기도 영원할 거야. 권력도 영원할 거야. 하나님이 보실 때 그 영원하지 않을 것들을 가지고 해 아래서 수고하는 모든 것들이 바람을 잡는 것과 같이 헛되다. 이 세 왕의 이야기를 통해서 말하는 것이 바로 그 말씀입니다. 하나님 말씀하세요. 나이 듦의 경험이나 지혜가 축적된 왕이라고 하여도 너희의 영원한 왕은 될 수 없다.
젊고 패기 있고 지혜롭고 멋진 왕이어도 그도 영원한 왕이 될 수 없다. 그 다음에 일어난 다음 세대의 왕도 새롭고 뭔가 신선해 보이지만 너희의 영원한 왕은 될 수 없다. 결국 시대 가운데 계속 새로운 왕들의 등장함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말씀하시고자 하는 건 뭐예요? 영원한 왕은 오직 너희를 창조한 너희를 구원할 여호와 하나님만이 너희의 영원한 왕이다. 이게 전도서가 말하는 핵심이고, 이것이 아닌 것들에 연연하는 것이 바로 헛된 것이다라는 거예요. 전도서는 그냥 헛되다 헛되다라는 허무주의나 인생 다 의미 없다라고 말하는 염세주의가 아니라 이렇게 해 아래서 하나님이 아닌 것들을 가치를 두고 그것을 왕이라고 하며 왕좌에다 계속 앉히는 모습을 하나님이 보실 때 그 모든 것들이 헛되어 바람을 잡는 것이다 라고 말씀을 합니다. 교회 성도님들이 행복한 신앙생활을 할 수 있도록 저는 섬기는 목사로 교회를 섬기고 있습니다. 저는 당연히 교회의 왕이 아니에요. 다만 교회에서 어떤 목양을 하고 성도님들을 섬기는 일을 하는 데 있어서 좀 대표성을 띠고 하나님의 사역을 할 뿐입니다. 우리 교회 역사 속에서 얼마나 많은 목사님들, 장로님들이 교회의 대표성을 가지고 사역을 하셨습니까? 마치 열왕기 상하의 말씀과 같이 다양한 목사님들이 교회에서 목회를 하셨고 다양한 장로님들이 교회를 섬기셨어요. 여러분들의 기억 속에서는 내 기호에 맞는 분도 있었을 것이고 그때가 최고였다라고 생각했던 좋았던 때도 있을 거예요. 그리고 어려울 때에는 막상 누군가로만 바뀌면 모든 일이 해결될 것이라는 불완전한 낙관론에 빠져 있을 때가 있습니다. 근데 하나님께서는 그때마다 우리에게 무엇을 요구하시냐면요, 다음에 누가 와서 이 일이 해결될 거라는 생각은 헛되어 바람을 잡는 것이다 라고 말해요. 어떤 말씀인지 아시겠어요? 하나님은 늘 모든 어려움 속에서 너희의 영원한 왕이 누구냐에 대한 고백을 듣기를 원하세요. 여러분들의 삶에 때로는 경제적으로 어려운 일이 불어닥칠 때가 있어요. 내가 재물을 나의 왕으로 모시고 살았는데, 내가 요번에 이 문제만 해결되면, 이번에 다음에 그 돈만 들어오면, 내가 다음에 그런 소득을 가지면, 이 집만 팔리면, 이 땅만 팔리면, 내가 이 시험만 합격을 하면, 우리는 수많은 왕들을 바꾸면 인생의 문제가 해결될 것이라고 생각하지만 하나님은 그렇게 말씀하지 않으십니다. 오히려 그 헛된 것을 붙들려고 하는 우리를 불쌍히 여기시고 너의 왕이 누구냐고 물어보십니다. 너의 참된 왕이 누구냐? 너의 영원한 왕은 너를 구원한 여호와 하나님이시라는 그 고백을 듣기를 원하십니다.
헛됨이 가득한 세상 속에서 우리가 발견해야 되는 가치, 누가 참된 왕인가에 대한 질문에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라고 답하는 것만이 우리의 인생의 헛됨을 극복할 수 있는 유일한 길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말씀을 맺습니다. 우리는 이 땅의 모든 대표성을 띤 사람들의 부족함 속에서 영원한 왕을 사모하는 놀라운 교훈을 깨달아야 합니다. 여러분, 때로는 대통령도 마음에 들지 않을 수도 있고요. 서대문 구청장이 마음에 들지 않을 수도 있고, 또는 교회 담임 목사, 가정의 가장, 학교 선생님, 아니면 나의 인생 가운데 나에게 주어진 여러 개의 가치들이 부족하다라고 생각하는 게 나에게 많을 거예요. 나의 외모는 왜 멋지게 생기지 않았을까? 나는 왜 많은 재산을 가지지 않았을까? 나는 왜 이런 것이 없을까? 나에게는 이런 왕되는 최고의 가치들이 왜 없을까? 이것만 나에게 있으면 내 인생 정말 출세할 수 있는데, 내가 정말 내 이름 날릴 수 있는데 라고 생각하는 내 마음 가운데 왕의 자리에 앉혀놓은 것들이 참 많아요. 근데 하나님은 그 모든 것은 헛되어 바람을 잡는 것이라고 말하며 그 헛됨을 극복하는 것은 오직 이 전도서에서 말씀하고 있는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너희 모든 지혜의 근본이다. 인생의 모든 것이다. 다른 것 없다라고 시편, 잠언, 전도서 그리고 성경 곳곳에서 우리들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왕을 세워달라고 사무엘을 찾아갔던 백성들의 모습을 기억하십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은 어떤 마음을 가졌습니까? 우리나라가 이렇게 부흥이 안 되는 이유는 왕이 없어서 그렇다는 거예요. 다른 나라처럼 무언가 왕이라고 부를 사람만 있으면 우리도 옆 나라처럼 부흥할 수 있을 것이라는 생각이었어요. 사무엘은 화가 났습니다. 하나님께 기도도 하지 않았어요. 어떻게 저들은 저렇게 모를까 했는데 하나님이 들어줘라 라고 합니다. 그들이 직접 깨달으면 알 거라고. 좋은 왕도 경험해보고 악한 왕도 경험해보면서 수많은 왕들이 거쳐가는 가운데 영원하신 왕이 하나님이시라는 것을 그들은 역사 속에서 깨달아야 된다는 마음으로 하나님께서 열왕기의 시대를 열어가십니다. 우리의 왕, 우리의 대표, 우리가 최고의 가치로 여길 분은 오직 우리를 구원하신 그리스도 예수이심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리의 지혜는 나이듦에 있는 것도 아니고 젊고 패기 있는 신선함에 우리의 지혜와 부흥이 있는 것도 아닙니다. 아니면 또 다른 무언가가 그 모든 것을 허락할 것이라는 막연한 기대감에 우리의 부흥이 있는 것이 아닙니다. 진정한 교회의 부흥, 가정의 부흥, 여러분의 삶의 부흥은 누구를 왕으로 모시냐라는 사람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내가 영원한 왕을 그리스도 예수로 모시고 있느냐에 모든 것이 결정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와 같이 도전하시기 바랍니다. 재물이 나의 왕이 되지 않도록, 명예가 나의 왕이 되지 않도록, 나의 인생에 그냥 운이나 재수가 나의 왕이 되지 않도록 우리는 기도해야 합니다. 우리의 인생 어떤 왕을 모시느냐가 너무나 중요합니다. 돈만 많으면 내 인생 해결될 텐데, 나에게 충분한 기회가 있었으면 성공할 텐데, 건강만 있으면, 시간만 있으면, 직장만 잘 들어가면, 학교만 좋은 학교 들어가면, 우리가 왕으로 모시는 수많은 가치들이 있지만 그 중에 진짜 왕은 없습니다. 진짜 왕은 우리가 경외해야 될 유일한 이름 여호와 하나님이십니다. 우리는 전도서의 세 왕을 통해 나이듦의 지혜, 젊음의 지혜와 패기, 새로움의 지혜도 영원한 것이 없음을 다시 한번 깨달아 알게 됩니다. 오직 우리의 영생의 주관자 되시는 영원한 왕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왕으로 섬기고 고백할 때 우리의 인생의 공허함과 허무함과 헛됨에 답을 주심을 꼭 믿으시는 우리 사랑하는 모든 성도님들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우리 이 시간에 함께 찬양하고 기도했으면 좋겠는데요.